우리 손님들하고 키스 안 하는데요. 오가이가 그렇게 된 건 나도 유감이야. テロリストパコ知ってるか?テロリストパコはどこだ? 가시게. 네가 대장이라며? 대장은 흔들리면 안 되지. 넌 이제 좆됐어. 빠이다 이 씨발 새끼야.
사람이 원하면 죽는다잖아요. 사람이 원하면 죽는다잖아요, 대표님.
공주님은 미실처럼 사람 죽이고 입꼬리 안 올리셔도 더 강해 보이세요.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미실을 상대해라? 스승님께서는 항상 저를 못마땅해 하시거든요. 제가 좀 못됐고 비정하다고요. 내 방식을, 내 뜻을, 오로지 나를, 오로지 나를 따라야 한다. 널 거야. 그치? 어머니라고 한번 불러드리기라도 할까요?
동만아!
동만아. 동만아. 평생 여기서 살 순 없잖아. 신고해야 내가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커피 막는다고 내가 살 것 같아요? 첫사랑 해보셨으면 알 텐데 그땐 상대가 누구든 중요하지 않죠.
또 보네요. 자연스러우시네요. 그 질문. 해신 그룹이요. 만나달라고 전화하고 사정하고 찾아오고 이것도 인연인데. 세상엔 균형이 필요하지. 다행이네요. 힘든 일을 하시려면 건강하셔야죠. 맥주가 기울어진 것 같은데. 김준희입니다. 한쪽만 억울한 일을 당한다면 균형은 무너져. 인사나 드세. 돈을 쫓거나 님을 쫓거나 그게 나는 아닐 텐데. 난 북창동에 잠깐 있었어. 오늘도 술 한잔 할래요?
아니요.
잘 부탁해. 48만 원? 나랑 같이 살면 안 될까? 예리하시네. 내 약점이 한두 개야 말이지. 거룩하네. 사랑, 평화, 평등. 뭐 그런 건가. 마치 천주학 교리 같구나.
대감, 그게 무슨...
자네가 예수고 그 계집이 베드로란 말이지 않나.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다면서.